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오늘 잘 맞아.
<laughs> 아, 저희가 오늘은 캄보디아 시엠립에 해산물 뷔페에 왔습니다.
<laughs> 와우.
완전 해자예요, 해자.
이게 얼마야? 여기 뷔페야?
어, 여기 뷔페인데 칠 달러. 여기, 여기.
어, 어, 여기 있다.
어, 여기 있다.
어디? <laughs> 아, 여기야?
예, 내, 내가, 내가 지난번에 혼자 찍으러 왔었거든요.
아.
근데 혼자 찍으러 왔는데 <laughs> 영상이 너무 재미없고 그래가지고 <laughs> 다 이게 그냥 잘라냈고 안 될 것 같아가지고.
음. 그래?
음.
기대되는데?
한번 들어가 보시죠.
가겠습니다. 엄청 넓다.
어?
엄청 넓다.
어디? 아, 스캔? 아, yes. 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삼십육 점. 몇 도야?
오케이.
너무, 너무 정상이네.
삼십육 점 사 도. 오케이. 오케이. 아. 어, 뭐야? 아직 음식 준비도 안 됐는데?
뭐야, 뭐야, 이제 우리 들어오니까 음식 하는데?
어, 어, 아직, 아직 준비도 안 됐는데? 보면 여기 야채 있고, 여기 해산물도 나와야 되는데.
뭐야, 이제 오픈하는 거야? 우리, 우리가 첫 손님이네?
아, 아, 우리 첫 손님이야?
아니, 어디가 좋으려나?
어디 가져올까? 바로 그냥 여기서 바로 먹을 수 있게 여기, 여기, 여기 앉을까?
이게 낫나?
어, 바로 앞에 그냥 여기 딱.
오케이, 오케이.
음. 어, 쉣. 어, 친절하게 닦아주시네.
야외는, 야외는 못 앉나?
야외? 야외 앉을까, 우리?
더 밝을 것 같긴 한데.
아, 그럴까? 어.
Can I sit outside?
아, 오케이. 오케이. 아웃사이드 되고. 오, 게장도 있네?
어.
어, 맛있겠다. 어휴, 고기도 있고.
뭐야, 이건?
이게 몰라, 생선 지느러미인데, 이거 진짜 좋아하더라고.
어. 조림류가 진짜 많네. 오, 고기도 있고.
아, seafood. 아, 아직 안 나왔고.
음.
이건 뭐지? 계란인가? 버터?
What is it?
버터?
버터?
버터? 아, 아, 저희, 저희, 구워, 구워 먹을 때.
아, 뭐 구워 먹을 때 쓰나? 아.
여기 다 지방 같고. 소고기인가? 딱 봐도 소고기 같지?
아? 소또? 야채도 많네.
어.
야, 오늘 푸짐하게 먹겠는데?
야, 새우 이것도 맛있을 것 같아, 왠지. 근데 뭔가 고수 향이 확 느껴질 것 같은 느낌이.
아.
아, 오이도 들어가 있네. 내가 못 먹는 오이.
형 많이 먹어, 나.
아, 아.
각, 갑각류 알레르기 있어.
아, 너?
<laughs> 어.
진짜? 아, 그래?
성인 돼서 깨달았어.
어. 야, 나 이거, 이거, 이거 게장도 맛있을 것 같은데.
구워 먹나? 생으로 먹나?
생으로 먹는 것 같은데?
어, 진짜? 어, 어.
어, 예, 에?
아, 이거, 이거, 이거 어떻게 먹는 거야, 이거? 네. 앙?
អឺញ៉ាំ
바베큐?
Fire, fire? No?
អត់ទេម៉ែ no no អត់ទេ អូញ៉ាំ
아, 아, 그냥 먹는 거구나.
어.
ហើយ same same អឺ
아, same same. 아.
ថៃចឹង
아, 여기 게장이 있었구나.
가끔 신기하다.
캄보디아도 나 처음 알았어. 아.
여기 야채도 있다.
어, 저 야채.
오, 나 구워 먹는 거 가능해. 갑각류 구워 먹는 거 가능해.
와, 이게, 이거 나왔다, 이거 나왔다. 내, 내가 이거 먹다가, 이 안에 구저? 안에 그 뭐야, 영구, 영구 그거 뭐야, 교정기.
어, 떨어졌어?
떨어져가지고 치료 갔다 왔잖아.
교정하는 사람들의 고통.
야채들. 싱싱하다, 그래도.
이야.
괜찮네. 얼음 다 뛰어나가지고.
샤브샤브 마냥 해먹는 건가?
어, 샤브샤브 같이. 해산물 빡빡 때려넣고.
와, 나 구워 먹는 거 가능해. 구워 먹는 거 먹을 수 있어. 어, 굴.
어, oyster?
섭.
어, 여기도 굴이 좀 싼가 보네?
이거 우리가 휩쓸어야 될 것 같은데?
이건 뭐야, 이건? 이것도 굴인가? 아닌데?
가리비 종류인가? 조개 종류. 오, 게도 있고. 야, 이거 천천히 많이 먹어야 되겠는데?
어, 진짜, 오늘은 꼭 따야 돼. 오늘은 진짜 많이 먹어야 돼, 우리.
아, 저 샤브샤브 뭐 이미 끓여놓네.
저 샤브샤브 이거 다 때려 넣잖아.
어.
국물이.
기가 막히겠다.
우선 다 세팅될 때까지 좀 앉아있을까?
오케이, 오케이.
딱 좋아! 나, 나 이, 이게 한번 궁금했어, 이거.
게장.
어, 게장.
와.
맛 없을 수도 있으니까 조금만. 이것도 조금만.
야, 생으로 먹기에는 배 조심해야겠는데?
나 구충제 갖고 왔으니까 <laughs> 구충제 열심히 먹어야지.
<laughs> 야, 우리가 손님을 끄네. 손이 바로 들어와 버리네.
어. 우선 기름으로 우선 배칠 좀 하고.
하고 이제 뜨끈뜨끈한 해물탕으로 이제 다시 내리고.
어, 어, 그렇지. 뭘 좀 안 해.
느낌 있지.
어. 이거, 이거 뭐 소스 발라져 있네? 이것도 한번 먹어봐야지. 이건 살짝 고기가 이거 상태가 같다, 얘는.
어. <laughs> 우리나라랑 똑같노.
어, 상태가 살짝 같네. 여기 사람들이 고기 구울 때 버터를 넣더라고?
오.
현지식으로 한번 먹어봐야지.
버터는 답이지.
음. 와, 제가 지난번에 혼자 왔을 때는 이런 거 하나도 안 챙겨줬거든요. 우리 소스 없이 그냥 고기도 그냥 구워 먹고 했었는데, 와, 이번에는 그래도 챙겨주시네. 오. 지난번에 혼자 왔을 때는 손님들도 많지도 않았어요. 근데 난 먹는 법 모르니까 소스가 어떤 건지도 모르고, 이게 캄보디아 온 지 얼마 안 됐으니까 하나도 안 알려줘. 소스도 그냥 고기만 구워가지고 그냥, 그냥 고기만 먹었어요, 그냥.
아, 비프 삼겹살이에요.
오, 뜨거, 뜨거.
아, 좋아요.
어, 뜨거. 오, 핫.
뭐, 모르지? 얘네들 먹는 거 좀 가르쳐줬으면 좋겠다. 와, 비주얼 갑니다. 크, 자글자글.
해산물 좀 넣어놔야지.
야, 우선 고기 먼저 먹어, 고기.
어, 잠깐만.
지금, 지금 다 익, 익었어. 어, 아, 튀어. 아씨. 어우. 너무 튀는데, 이거? 어, 야, 맛있다. 아, 진짜? 어, 야, 맛있다.
어, 잘 먹겠습니다.
아, 맛있게 드세요.
무슨 소스야, 이것도?
이거 캄보디아 국민 소스.
아, 못 먹겠다.
어, 어.
와, 못 먹겠다, 이 소스. 이 소스는 아니다.
나 이 소스 한 번도 안 먹어봤어. 아.
아,
아, 아, 아, 고기에다 찍어 먹기 좀 그렇다.
아, 아, 씨, 지금 베렸어, 입맛 베렸어.
아. 나, 나 이거는 그래도 많이 먹어봐가지고 적응이 됐거든.
<laughs>
근데 이거는, 아.
와, 나 지금 방금 입맛 개 베렸다. 바로 베린다.
<laughs>
와,
음.
와,
야, 고기 튀긴다. 와.
지기네.
근데 버터에다 하니까 다르다.
음, 고소하고 달고 막.
음. 한국에서는 누가 고기, 버터에다 고기 이게 해 먹겠어.
진짜.
아! 게장. 여기 게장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고기도 한 버터에 한번 담가봐야겠다.
야, 현지인 분이 이것도 알려줬어. 이걸 여기다 넣어서 먹으래.
뭐지?
몰라. 한번 이것만 한번 좀 먹어볼까? 응? 아무 맛 안 나는데?
양파네. 양파 후레이크.
음! 맞네.
양파 튀긴 거.
어.
오, 양파링 맛.
근데, 불, 이게 상태 보니까
어허.
약간 흙 같은 거 진흙도 많이 묻어있고 약간 신선하지 않은 것 같아.
끓여 먹는 건가? 이 나라도?
내가 물어봤어. 비비큐 하니까 응 이러는 거야.
음. 어찌?
아, 찌? 아, 찌? 어. 이렇게 해서 현지인 추천.
바비큐로 먹으라는 거 아니야? 그렇게 먹으래?
어, 이렇게 생으로 먹어도 된다는 것 같은데?
야, 나 하나 먹어봐야겠다.
어, 이렇게 하고 이걸 또 이렇게 넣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먹는 거래요.
오, 바다의 향기. 응.
음, 맛있는데?
맛있다.
음.
엄청 맛있는데?
어, 나 한국에서보다 더 맛있는 것 같아.
맛있다, 여기.
어.
와, 굴 많이 먹겠다.
어, 맛있어.
<laughs>
어. 아. 와, 오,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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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laughs> 야. 와, 대박이다. 진짜 맛있겠다.
죽인다.
와.
팔팔 끓여야 돼.
좀 이따 이거 다 먹고,
응.
좀 이따 이거 다 먹고, 여기다가 딱 면, 면사리 딱 추가해가지고 먹으면은.
어, 불 아, 야채 추가해. 버섯에 기름기 없애고.
아, 오늘 너무 맛있는데, 여기?
상당한데?
야, 칠, 칠 달러 이 정도면은.
역대급.
야, 한, 솔직히 한식당보다 <laughs> 이거 훨씬 나은데?
씨. 다 있어, 진짜. 진짜 다 있더라.
음. 음. 아, 춘향. 음, 춘향이. 음. 어, 찌란찌란 춘향이. 어. 아.
참 진짜 잘 되겠다. 관광객.
여기 내가 봤을 때 웨이팅이 쓸 것 같아.
어마어마한데, 이게?
근데 우리가 여기 왔으면 좋겠다 했는데 이미 알려진 맛집 아니야? <laughs> 우리 뒷북?
그런 거 같아.
<laughs> 어, 뒷북.
직원이 이렇게 말할 수가 있나?
어.
이거? 어, 첫 번째랑, 아, 이거.
먹고 짠. 음. 아.
야, 이거는 씨.
아.
원샷 각인데, 이거?
야, 탄산이 이거 강하지가 않다?
그니까.
아.
이거 원샷이.
아, 좋다.
더, 더 이상, 더 이상 못 먹겠다.
아, 배부르다. 이제 슬슬.
야, 근데 이 면을 찌개 먹는 건 처음이다. 이거 진짜 미고랭, 진짜 맨날 볶음면만 먹어봤는데.
<laughs> 나 미고랭 존나 좋아해.
음. 우리나라도 미고랭 맛있는 맛이 많이 들어서.
어. 음, 딱 이제 이것만 먹으면 끝날 것 같아.
그래서 외식하러 많이 오시구나.
음. 코시국에 그래도 많이 오시네.
아, 오늘 너무 잘 먹었습니다.
오늘 진짜 제가 봤을 때 시엠립 넘버원, 캄보디아 넘버원 그냥.
인정.
여, 여기는 아
여기에 처음 왔었으면 딴 데 가서 맛있다는 소리 안 했을 것 같아요, 진짜.
여러분 여기 와가지고 한식당 가지 마세요.
진짜.
아니 한국 가서 또 배 터지게 먹고 여기 또 한식당을 왜 가요?
진짜.
여기 와요 여기. <laughs> 어, 어, delicious, del, delicious, 취향이, 어, 그 다음,
이게, 이게 측량의 그 발음 표기법. 진짜. 측량이 누 부르는 것 같아.
하우, 하우치, 하우치, 그 다음에 오이시, 어,
이게, 이게 맛있긴 하다.
어마어마해요. 어, 진짜 인정.